세진아, 그럼 너는 방학 때 확통도 하고 미적도 해야 돼?
그, 어, 그런가? 아, 잠시만. 아, 어떡하지? 근데 그런 사람이 없어요? 그런 사람이 좀 많지 않아요? 아닌가?
그러니까 봐봐, 학원에 기본적으로 좀 그 과가 그게 좀 자, 많이 들어간 그게 들어가는 과, 과를 가는 애들이 많아서 그런지 미적을 거의 선택하긴 했어.
아, 아,
근데 그게 난 잘못된 선택을 생각은 안 해. 괜찮아. 근데 그건 잘 알아봐야 돼. 그거는 가산점 있나 없나.
조금 더, 아, 확정은 아니에요.
그리고 어, 어, 그건 알아보고 결정하면 돼요.
그냥 제 마음속으로는 조금. 근데,
예. 그리고 없, 어, 지금까지 없었다 하더라도 상관없어. <laughs> 꼭 누가 있었어야만 그 길을 가는 건 아니잖아. 나는 애초에 잘 선택하는 것도 좋다 생각해. 어, 애초에. 그래서 미적 내신을 하면 아, 좀 살짝 한다는 게 좀 이상하긴 한데 아무튼 내신 미적 내신을 수능 특강을 등에 업고 어느 정도 맞춰놓고 수능을 확통으로 잘 보겠다. 그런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런 그러면 안 되지만 혹여나 생길 내년도 미적이 없기 때문에 확통이면 좀 더 나을 수 있다. 나쁘지 않은 의식의 흐름이긴 해. <laughs> 물론 내년에 끝내야겠지만.
근데 겨울방학부터는 그러면 수원 수투를 안 하고 미적 공부만 하는 거예요, 거의?
음. 음. 아니죠. 수원 수투도 하죠. 그러니까 네 번을 오라는 거죠.
아, 수원 수투 미적 다 해요?
수... 네.
헐.
아니, 아니 이거 아니 이게 아니야 얘들아. 막 너 막 수원에 수투에 미적이가 아니라 수원 수투하는 날이 있고 미적하는 날이 있어. 그러니까 수원은 쭉 끝내고 수투를 쭉 하겠죠.
아,
그리고 한 반은 미적을 쭉 할 거고. 미적은 일단 개념부터 해야 되니까 미적이 한 세 번은 들어갈 거 들어갈 것 같고 수원 수투가 한 번. 확통은 삼 학년 확통도 깔릴 것 같 깔리거든. 대강 애들이 들어야 되잖아.
네.
그래서 열리긴 열려. 근데 그게 요일이 아직 안 정해졌어. 어떻게 열릴지. 오, 미적 확통 다 해야 되네. 생각해보니까 <laughs> 너 너도 있네. <laughs> 아, 그러네. 어. 예, 뭐 하면 되죠. 선택하면 알려주세요. 언제 선택하실 거예요? 시월 안에? 그러면
이번 학기 끝나고요.
아, 고삼이 되기 전? 아, 선택하기 전? 알겠습니다.
막 생각 없이 그냥 막 이렇게 막 끌려가는 것보단 선택을 하는 게 훨씬 낫긴 해. 잘 알아보셔야 돼요. 과 그런 거 알겠죠? 자, 봅시다. 아, 그 못 알아보겠으면 말하면 제가 찾아볼게요.
오.
네.
네.
네. 아, 그 <laughs> 있는 그대로 말하세요. <laughs> 아, 지금 실제로 찾아봐야 되니까. <laughs> 자, 봅시다. 정적분을 포함하는 함수니까 이제 함수를 표현할 건데 함수가 뭐 에프엑스나 지엑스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게 함수겠죠? 근데 뭐 일정한 함수식이 이렇게 들어가는데 추가적으로 여기에 정적분이 표현이 되는 이런 상황들이 있죠. 근데 얘는 봐봐. 얘는 함수인 거야, 결국에. 왜냐면 여기는 정적분이잖아. 이게 상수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풀어나가냐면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치환을 해서 푸는 게 일반적이긴 하죠. 그러니까 얘 자체를 딱 K로 치환을 해버리면, 왜냐면 하나의 상수일 거니까 계산하면 아래 끝 빼기 위 끝 하면 위 끝 빼기 아래 끝 하면 그러면은 얘는 integral A부터 B까지의, 그러니까 여기다 집어넣는 거야. 이게 지금 이게 K로 바뀐 거잖아. 에프엑스가 지엑스 플러스 K인 거죠. 됐나요? 이게 K로 바뀐 거니까. 그럼 여기 안에다가 지엑스 플러스 K를 집어넣을 수 있다, 그런 느낌이겠네요. 그러면 얘는 integral 지엑스 플러스 K의 디엑스를 하면 결국에 K가 나온다라고 계산을 해낼 수가 있겠네요. 그럼 여기에서 누가 등장하겠니? K가 등장하겠죠. 미지수 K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K를 구하면 에프엑스가 만들어질 거니까 그걸로 이제 문제에서 물어본 거 마무리 지으시면 되고요. 아니면 두 번째로, 첫 번째가 일반적이긴 해. 두 번째로 뭐 생각하셔도 되냐면 항등식 생각해서 풀어주셔도 돼요. 뭐냐면 integral A부터 B까지의 에프엑스 디엑스를 보면 얘 어떻게 쓸 수 있죠? 봐봐. 어떻게 쓸 거냐면 항등식 이용한다는 소리니까 그거야. 항등식이면 양쪽에 integral 씌워도 되잖아. 이해됐니? 여기에다가 integral 에이비, integral 에이비 씌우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탁 걸리죠. integral integral 에이비가 있는, 아, 없어요. 그딴 거. 여기 여기에다 씌우면 되잖아요. K니까. 여기에다가. 그래서 항등식 이용한 거야. 이거 항등식이니까 여기 integral 그냥 씌운 거예요. 그럼 integral 에이비의 에프엑스 디엑스는 integral 에이비의 g의 x의 dx 들어가고 여기는 integral k에 씌우는 거죠. 이해된가요? 써드릴게요 그냥. integral a부터 b까지의 k의 dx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 그러면 얘가 k는 얘가 뭐 쭉 뭐 나오겠죠? 계산하면 플러스 k의 b 마이너스 a다 라고 나올 거기 때문에 얘도 k에 대한 어떠한 방정식이 등장하겠네요. 이 상태에서 k 값 계산하셔도 상관없다고요. 그러니까 치환해서 다시 여기에 집어넣어 푸셔도 되고 치환해서 양쪽에 integral 씌워서 보셔도 되고요. 두 가지 다 생각해 두셔야 되고. 이해 되셨나요? 뭔 말인지? 자, 그 다음 여기는 여, 요거는 되게 자주 나온 표현이거든. 해석을 잘 하셔야 돼. 봐봐. 그 밑에 있는 내용이야. 밑에 있는 문제. 학교 시험에 나- 많이 나와요. 이게 해석이 안 되면 접근이 안 돼. 봐봐. 차근차근 봅시다. 어떤 상황이냐면 integral 영부터 일까지의 절대값 x 마이너스 t의 절대값 d의 x야. 그럼 생각해봐, 얘들아. 변수랑 상수를 구분해 볼게요. 지금 변수는 누구야? 적분 변수가 x니까 x겠네요. 그래서 여기가 변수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t가 현재 상수가 되는 상황이다 라는 거네. 그러면 결국 절대값이니까 얘들아, t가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부호가 달리 나오겠죠? 그래서 t의 위치를 바꿔가면서 보셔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얘는 뭐에 대한 함수냐면 x가 이제 변수, 변수가 되겠죠? 그러니까 바로 그냥 그림을 그릴게요. 이렇게 x축이 들어가는데 절대값이면 중요한 건 얘들아 이거야, 이거. 영부터 일까지 설정을 먼저 해놔야 돼. 영부터 일까지가 여기에 이렇게 있거든? 그러면 너희가 고민해야 될 건 뭐야? t가 어디에 있을지를 생각하셔야 돼요. t가 여기 있었으면 얘를 기준으로 이렇게 그려질 거고, 이해됐니? 그러니까 t가 지금 세 가지 구간에 걸쳐 있죠. 여기에 t가 있었으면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상황이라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이 정적분은 어디서부터 어디 구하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 구하는 거야. 사다리꼴. 확인됐나? 그러니까 이 상황이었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넓이 구하는 거라서 사다리꼴로 구하셔도 되고, 어차피 기울기 일이니까 여기 길이 여기 길이 똑같잖아. 그럼 이 삼각형에서 이 삼각형 뺀다로 접근하셔도 돼요. 어차피 넓이일 거니까 정적분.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그러니까 세 가지 설정하셔야 돼. 첫 번째는 t가 영보다 뭐 작거나 같을 때, 등호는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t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 세 번째는 t가 일보다 클 때, 세 가지로 나눠서, 나눠서 보셔야 된다고요. 변수니까.
여기에서 요렇게 들어가고 여기에서 요렇게 들어가겠네요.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되겠어? 어디 물어보는 거야? 여기 물어보는 거야. 여기. 여기랑 여기 넓이 물어보는 거예요. 이거 이해되셨나요? 그 다음에 t가 만약에 여기 있었으면 이렇게 요렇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티 일, 티 이, 티 삼으로 쓸게. 여기 부분에 이제 넓이 물어보는 게 마지막 t가 일보다 클 때를 말을 하는 거니까 얘가 되게 많이 나오거든. 그러니까 해석을 잘 하셔야 돼. 결국에 절대값 함수를 볼 건데 변수, 상수 먼저 체크를 하세요. 적분 변수, 적분, 적분 변수잖아. 그럼 여기가 지금 적분 변수와 연관이 있는 x축이겠죠. 그러면 얘는 뭐 x 마이너스 삼 절대값 씌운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럼 얘 t를 기준으로 이게 V자로 그려질 건데 얘가 영과 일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영과 일 먼저 설정해놓고 얘를 기준으로 t를 옮겨가시면 된다. 그래서 얘가 이제 바로 밑에 보면 바로 문제 있어요. 같이 해볼 거예요. 봐봐. 똑같아요. 똑같아. 다른데요? 아니, 똑같아요. 여러분. 그냥 입장이 바뀌었을 뿐이야. 아, 그냥 문자만 바뀌었어요. 아까 t였던 애가 x가 됐고 x였던 애가 t가 된 거야. 그러면 얘는 요런 상황이잖아. 첫 번째, 누구랑 누가 기준이야? 영과 삼이 기준이고 누가? x가 t가 누구의 위치의 변화를 봐야 돼요. 얘 생각보다 얘 이거 모르고 있으면 이거 이제 삽질한단 말이야. 봐봐. 변수, 변수, 상수야. 그럼 누가 누구의 위치를 봐야 돼? 여기를 봐야겠지. 절대값 x 마이너스 삼 이런 느낌이잖아. 그럼 얘가 영보다 작은지, 얘가 영과 삼 사이에 있는지, 얘가 삼보다 큰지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보셔야 돼. 그렇겠죠? 그러면 이걸로 함수가 또 만들어지는 거야. 구간별로 정의가 다르게 되는 함수를 막 지저분하게 쓴 게 아니라 그냥 요 정적분으로 그냥 정의를 내려버린 거예요. 얘 풀어보면 함수가 나와. 봐봐. 첫 번째로 이거 알아? 이거 모르면 안 돼. x가 영보다 작을 때 먼저 가서 보시면 이런 상황이죠. 봐봐요. 변수, 변수, 여기 상수야. 여기 무슨 축? t축이야. 그 다음에 구간이 영부터 삼까지예요. 그러면 x가 지금 여기에 있었으면 얘들아, x가 여기에 있었으면 얘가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들어간 상황이겠죠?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 넓이를 구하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그러면 어차피 이제 길이만 보면 되잖아. 여기가 삼 x죠?
그러면 이분의 일의 삼마 x의 제곱에서 여기가 x잖아 얘들아, 길이가. 이분의 일의 x의 제곱을 빼시면 나와요. 내가 구하고자 하는 함수가. 그러니까 x가 영보다 작을 때는 얘로 그려진다고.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를 가서 보면 x가 영과 지금 뭐 삼 사이에 있을 때를 보시면 이런 상황이야. 여기가 지금 현재 t축은 똑같고 여기 영, 삼 똑같아요. 달라진 건 뭐냐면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는 이게 달라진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 부분의 넓이, 여기 부분의 넓이 더한 게 함수식이야. 여기가 x가 될 거니까 여기 길이가 여기랑 곱하면 어차피 뭐가 되겠니? x가 되겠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분의 일 x 제곱에다가 더해야 돼. 뭐를? 이분의 일 삼마 x의 제곱을 더하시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함수가 또 등장할 거다. 확인됐나요? 마지막 세 번째. 세 번째를 가서 보시면 x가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 보시면 똑같아요. 하는 방법 아예. 여기 t축이고요. 여기 영이고요. 여기 삼인데 지금 삼이, 아, x가 삼보다 큰 쪽에서 이렇게 형성이 되는 느낌인 거겠네? 어이, 조졌다. 아, 이거 어, 쓸모없는 애야, 오른쪽은. 여기 x. 그럼 나는 여기서부터 여기에 넓이를 구하는 거니까 이번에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x 제곱에서 빼주시면 되겠죠? 이분의 일 x마 삼의 제곱을 빼주시면 나오겠네요. 이해됐나요? 그러면 함수가 영과 삼을 기준으로 이쪽, 이쪽, 이쪽 다르게 나와요. 그러면 그 함수를 보고 이제 이거를 구하자라는 문제가 되겠네요. 이거 지금 마무리해보세요. 어떤 형태 나오나? 다 한 거예요. 한 구십 퍼센트 한 거예요. 계산하시면 돼요.
나왔나요? 이렇게 그려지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진 함수를 그냥 이렇게 한 문장으로 표현해 버린 거예요. 이렇게 그려질 거다라는 걸. 그랬더니 여기 한 가운데가 최소값일 거 아니야? 그럼 이분의 삼일 때가 최소니까 a가 이분의 삼일 거고 이분의 삼을 여기에 집어넣으면 나오는 값이 최소값 m 나오겠네요. 그래서 요거 나오면 해석해가지고 그려야 돼. 그려서 해석하시는 거예요. 알겠죠? 많이 나와요. 자, 그 다음 넘어갑시다. 여기도 이제 원래 알고 있던 내용일 건데 이제 다른 방법도 생각해보자 이거예요. 뭐냐면 너희 요거 알고 있잖아. 그러니까 도함수의 정적분이면 요거야. 뭐 integral f prime x dx고 a부터 b까지 말 그대로 도함수를 정적분하는 거니까 삼 차 함수의 도함수 정적분이면 뭐 구하는 거야? 이 차 함수의 정적분, 그 부호가 있는 넓이 구하는 거잖아요. 실제로 넓이를 구하셔도 되고 y 좌표의 차를 관찰해서 구할 수도 있다. 이제 요 느낌을 좀 새롭게 가져보자라는 거예요. 뭐냐면 왜 이렇게 하냐면 봐봐, 이 경우에는 크게 좋은 점이 잘 안 보이거든. 언제 이게 좋아지냐면 여기 절대값 들어가는 거 있지. 여기에 절대값이 들어가 버리면 뭐가 귀찮아지냐면 구간을 나눠서 봐야 돼. 예를 들어서 F, 에프엑스 삼 차 함수였어. F, F prime 이 차 함수일 거 아니야? 절대값이 들어갔다 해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분하래. 여기는 부호 뒤집어서 봐야 되고요. 여기는 그대로 봐야 되니까 구간별로 나눠서 다 계산을 하셔야 되는데 y좌표의 차이를 관찰해가지고 쉽게 풀리는 상황이 있으니까 요것도 알아두자라는 거예요. 얘는 뭘 이제 도입을 할 거냐면 너 이거 위치, 속도, 속력 그거 생각해 보시면 돼요. 위치 미분하면 뭐죠? 속도죠. 속도의 <laughs> 절대값이 뭐죠? 속력이죠. 그러니까 봐봐, y는 f에 뭐 x가 위치였다 생각해. 어 t, t가 아 중요한 거 아니야? 얘가 위치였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얘를 미분하면 f prime이 나올 건데 얘가 나타내고자 하는 건 속도고요. 근데 여기에다가 뭐 씌워버리면 절대값 씌워버리면 속력이야. 확인됐니? 그럼 생각해봐. 내가 이 상태에서 첫 번째 속도에 대해서 볼게요. integral, 그럼 반대로 가, 반대로 갔을 때를 보자 이 소리지.
반대로 갔을 때 봐봐. integral a부터 b까지의 f prime t dt를 보면 얘는 결과적으로 뭘 구하는 거냐면 fb 빼기 fa, 그냥 함수값의 차로 구하는 건 원래 할 수 있었던 거야. 그지? 하고 있었던 거잖아, 원래 이렇게. 그래서 얘를 이렇게 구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볼 수도 있다? 얘를 위치의 변화량으로 볼 수가 있다. 뭔 말인지 알겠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야. 봐봐. 위치 변화량이라는 건 여기로 갔다가 여기로 오잖아? 빵이에요. 근데 요거는 다르죠. 절대값 씌웠다는 건 여기를 갔다가 여기로 온 빵이 아니라 이게 두 배예요. 이동한 거리니까. 기억난가요? 그래서 요거 두 개를 구분해서 보자고요. 봐봐. 두 번째, 절대값 씌운 속력으로 보면 a부터 b까지의 절대값의 f'의 t의 절대값 dt를 보면 얘는 막 함수값 차로 보면 안 돼. 구간별로 따로 계산하셔야 돼요. 절대값이니까요. 그죠? 근데 얘도 마찬가지로 이동한 거리로 이제 해석해서 볼 수도 있다라는 느낌을 이제 봐보자고요. 하나 예를 들어볼게요. 봐봐. 요렇게 축이 있고요. 축이고요. 그 다음에 이차 함수가 요런 식으로 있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여기가 지금 현재 뭐 A, 여기가 B, 아 C로 잡자. C가 낫겠다. 보기가. 아, 왜 삐뚤어져 보이네. 나만 그런가? 어, 그래. 기분이 안 좋아. 여기 <laughs> 봅시다. 여기가 A고요. 여기를 C로 잡고요. 뭐 여기 어딘가를 여기 어딘가를 B로 잡아볼게. 이 문자는 중요한 게 아니야. 내용을 봐야 돼. 여기를 X가 B일 때로 잡고 이제 그려볼 건데 얘가 F'일 때를 보는 거니까 얘를 기준으로 삼 차 함수를 보자. C부터 B까지 거리랑 똑같은 지점으로 얘를 이렇게 잡아 버릴게요. 여기에서 이렇게 잡고 보자라는 거야. 그, 그려봅시다. 삼 차 함수 그려보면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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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그 다음에 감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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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그 다음에 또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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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느낌이겠네요. 그래서 접하는, 아, 아직 안, 이대로 놔두고요.
이게 그냥 문제에서 물어보는 상황이라 생각해봐. 보통 이게 많이 나오니까 이차 함수가. 그럼 여기는 f가 되겠죠? 위가 f prime이었으니까. 첫 번째 요 경우를 보면 얘는 문제 물어봤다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로 integral a부터 b까지의 f prime x의 dx를 구하겠지. 그럼 너희는 어떻게 구하니 원래? 에프비 빼기 에프에이로 구하겠죠? 확인됐나요? 근데 이제 비율관계 알고 있으니까 구해보면 결국에 A일 때랑 B일 때의 함수값은 똑같겠죠? 확인되셨나요? 이 대 일일 거니까 이해됐니? 그 몇 나와? 영 나오죠? 함수값 차로 봐도. 근데 이제 굳이 함수값 차로 안 보고 뭘로 봐도 되냐면 위치의 변화량으로 봐도 된다고요. 왜냐면 얘는 뭐야? 속도를 적분한 거니까 결국에 나타내는 게 뭐예요? 위치의 변화량이죠. 그럼 y좌표의 차이로 그냥 보셔도 돼요. 그냥 여기 여기 위치 똑같으니까 위치 변화량은 영이야. 그냥 그렇게 해석하셔도 되고요. 얘는 사실 크게 뭐가 더 좋은지 잘 안 보여. 뭐가 소수도 똑같은 상황이니까. 두 번째 절대값이 그렇죠. 두 번째 절대값 보면 integral a부터 b까지의 절대값 f prime x의 절대값 dx를 계산을 한다 해봐 얘들아. 너희 어떻게 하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부호 반대로 계산하고 함수값 차로 계산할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부호 그대로 하죠. 그래서 식으로 써보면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마이너스 integral a부터 c까지의 f prime x의 dx로 들어간 다음에 플러스 integral c부터 b까지의 f prime x의 dx로 그어가는 게 맞잖아요. 원래 이렇게 하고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f의 c 플러스 f의 a 더하기 f의 b 빼기 f의 c로 들어간다 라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계산했었죠? 확인됐나요? 근데 절대값 씌워서 적분했다는 건 우리는 뭘 보는 거야? 이동한 거리를 보는 거야. 그럼 이동한 거리의 입장에서 봐보자고. 이렇게 계산 다 할 수 있으니까. 이동한 거리의 입장에서 보면 봐봐. A부터 B까지 이동한 거리래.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갔고 여기서부터 또 여기까지 갔지. 그러면 그냥 뭘로 봐도 돼? 극대 극소 차이 두 배다 라고 봐도 그냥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극대 극소 차이의 그냥 두 배다라고 계산하는 게 훨씬 더 용이하겠죠? 절대값일 때는. 이해됐나요? 그래서 y좌표의 차이를 보고 문제를 해석할 수도 있다. 무조건 구간별로 나누지 말고요. 둘 다 할 줄 아셔야 돼, 물론. 자, 요거 봅시다. 요거 보면 얘가 거의 같은 상황이에요. 봐봐. 삼 차 함수가 있는데 걔가 f야. 그럼 도함수는 이 차 함수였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요렇게 들어가는 상황이 나올 거고, 똑같이 그려볼게요. 여기가 일이겠네요. 극대값이 일이니까. 여기가 삼이 나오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요렇게 잡고 그려보면 얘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는 요런 상황으로 나온다고 볼 수 있겠네. 근데 어디 여기가 지금 x가 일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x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삼이 되는 거지? 확인됐니? 근데 맞게 봤나요 지금 제가? 어, 봤죠? 근데 너희가 어디부터 어디를 봐야 돼? 영부터 삼을 봐야 돼. 영이면 여기에서 한 칸 이렇게 떨어져 있을 거 아니야? 여기가 영일 때겠죠? 함수값. 어디까지 보는 거야 얘들아? 삼일 때까지를 보는 거잖아요. 근데 y좌표 차이로 봐보자고요? 여기까지 보는 거야. 이동한 거리잖아. 얘 기준점 이렇게 쭉 잡아볼게요. 같은 길이로. 이해됐니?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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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나는 지금 뭐 봐야 돼? 여기랑 여기에 y좌표 차이인데 위치의 변화량이 아니라 이동한 거리야. 그러니까 이 선분의 길이를 측정한다라고 생각, 이 선분의 길이를 측정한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이해됐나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가 뭐가 되는 거예요? 극대극소의 차이가 되겠죠? 확인되셨나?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가 돼버려? 여기도 비율이 완벽하지 않아. 봐봐. 여기서부터 여기 올라간 거 빼고 여기서부터 여기가 극대극소 차이야. 확인되셨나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 올라간 거랑 여기서부터 여기 올라간 거 더해버리면 또 뭐가 돼버리는 거야? 극대극소의 차이가 된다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y좌표의 차이로 그걸 보셔도 상관은 없다고요. 아시겠나요? 무슨 말인지? 영일 때랑 삼일 때 y좌표의 차이로 보셔도 전혀 상관이 없다고요? 확인했나요? 네. 일단 진도 여기까지 하시고.